빨리 해! 고! 오! 에! <laughs> 야, 빨리 해! 예. 어, 바로 와! 하나, 다시 해. 자! 해! 느려, 느려! 자! 해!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해! 자! 자, 한 바퀴, 한 바퀴 더, 한 바퀴 더, 한 바퀴 더! 해! 좀만! 해! 어, 속력 떨어진다, 속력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자, 사이드 스텝. 칠 회, 칠 회, 고! 빨리, 빨리! 일, 이, 사, 빨리, 빨리 해! 사, 아, 네, 아, 다섯, 여섯, 하나 더! 빨리 해! 이거 있어! 자, 점프야! 안 가! 안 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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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점프 이거 다섯 개 성공 못하고 또 뛰는 거야. 사이드 스텝부터 빨리 뛰어! 쉬지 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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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오해! Go! 해! 해! 빨리 해! Go! 오! 해! <laughs> 야, 빨리 해! 해! 어, 바로 와! 하나, 다시 해. 다시 와. <laughs> 못하는 게 어딨어. 빨리 가, 저리 가. <laughs> 일어나, 빨리. 주은아, 너의 부족한 게 마지막에, 마지막에, 이 마지막 오 회 하는 것처럼 수비할 때 너가 포기를 하면 안 돼. 무슨 말인지 알지? 드라이빙도 마찬가지야. 알겠어? 어? 이게 뒷심이라고 하거든, 뒷심? 주은아? 왜 애꿎은, 왜 애꿎은 콩 갖고서 이렇게 난리 쳐나?
쭉쭉, 쭉쭉. 어이, 좋아. 지금까지 좋아. 자, 해, 네. 십오 초 했다. 십오 초, 십오 초, 십오 초. 어, 뭐야, 십오 초인데 스피드가 떨어져? 어? 좀만 더. 빨리. 더 빨리 안 뛰어. 해. 자, 했어. 자, 빨리 심하고. 자, 칠 회, 고! 고! 하나, 둘, 빨리! 셋, 느려! 넷, 다섯, 어허이! 여섯, 하나 더! 해! 자, 뒷심, 뒷심, 뒷심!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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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해! 고! 고! 해! 하나, 하나, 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씨.
이제 한 세트 끝났어.
아니야.
좋아. 손 더 흔들어. 다리 다 올려. 다리 더 올려. 다리 더. 너 십 초밖에 안 했어. 십 초밖에 안 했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그래. 쭉 더. 좀만 더. 한 바퀴 더. 어허, 손 좀 떨어진다. 어허, 빨리 해. 빨리 해. 해. 빨리 안 해? 하나, 둘, 셋, 느려. 넷, 다섯, 여섯, 건다, 걸어, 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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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걸어. 해. 너 다섯 개 성공 못하면 다시야. 한 세트. 자, 오 초 만에 빨리 시작해야 돼. 오, 사, 삼, 이, 일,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야.
바로, 바로 와. 또 쉬면 안 돼. 또 반대. 아. 또 바로 바로 가. 쭉 가. 쭉. 또. 또. 에헤, 왜 마지막. 고! 쭉! 또! 다시 와. 해, 거기서 해. 거기서 해, 빨리. 해, 빨리. 영상 보여줄게. 빨리, 뭘, 뭐야, 빨리 다시 와. 다시 해. 야, 하기 싫은 농구 강제로 하면 되겠냐, 빨리 해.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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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고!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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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드리블 또, 또 대충 뛴다. 빨리! 그렇지. 또! 또! 그래, 또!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어! 어. 자. 자. 다시. 와, 또 기회! 또! 나이스. 하나 더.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세 개씩. 빨리! 뭘, 해. 고! 해. 또, 나왔어. 오케이. 고, 쭉. 와가 안 올려? 야, 이렇게 한 다음에 어떻게 이렇게 뒤로 치냐? 이렇게 한 다음에 왼손 뒤로 쳐야지, 이놈아. 고! 고! 다시 나왔어. 나와서 왼손 뒤로 와, 나와. 다시. 다시. 고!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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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쭉. 다시 해. 다시 해. 고! 해! 고!
쭉! 다시 해! 다시 하고 쭉 올라가. 끝까지 보고. 해, 빨리. 고! 해! 해! 어, 느리다. 느리다. 다시 들어가. 빨리 밀려. 빨리. 빨리 가! 고! 해! 좋아. 해! 고! 쭉! 진짜 빨리 뛰어야 돼. 고! 해! 고! 헤이! 쭉! 쭉! 들어가! 해! 고!
아, 아,
중요한 거는 뭐냐면 수비가 나갈 때 너도 중요하지만 너도 계속 나가면 안 돼. 나갈 때 백을 바로 해줘야 된다고. 오케이? 그럼 너 주는 사람 입장에서 주면 안 되지. 놓치더라도 백도를 봐, 봐야 된다고. 이런 거는. 뭔 말인지 알겠어? 그럼 잡는 순간 너는 여기에서 길게 쭉 빼는 거야. 이렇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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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헤이! 쭉! 하나, 빨리 해! 빨리 해! 고! 고! 더 해, 하나 더! 스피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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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좋아! 다시 왔어! 자, 가, 쭉 가! 여기 나왔어! 나이스!
엉덩이.
빨리 백도 들어가야 돼. 해,
아, 이거 있다!
해! 들어왔어! 빨리! 그렇지! 해!
아, 아니. 아,
봐봐.
뭘, 뭘 그래.
봐봐. 봐봐.
음.
거기서 잡았어. 잡고, 잽, 잽 짧게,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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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래.
어, 아, 야, 잽.
아니, 좀 천천히.
잽, 빨리.
먹었어.
아, 이뻐! 아, 빨리 해. 이뻐. 안 힘들어.
아,
자, 다시. 자, 이 방향 나와. 빨리.
어,
이십. 야, 잽 정말 잽, 잽을 해야지.
아니, 댄스 하고 뭐 하는지 알려줘야 되니까 진짜 이렇게 한 거지.
아, 그러니까, 진짜 할 때는, 할 때는 잽, 빨리. 이십.
아, 진짜 했다니까.
아, 시, 시작.
댄스하고 뭐 하는지 알려줘야지.
해봐. 잽, 잽 잽 하고, 아, 너무 길게 잽 해야 돼, 이거.
진짜.
저, 돌 돌려. 자, 여기서 잽 하고 돌려. 오케이? 그런 다음에 수비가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오면서 내려오시죠. 오케이? 어? 잽 이렇게 해야 돼. 이거 시. 또, 쭉. 아, 너무 빼잖아.
아,
길게, 슬로우. 잽 빨리 하면서 슬로우 빼면서 봐. 보고서 수비 올 때 내가 쭉 지나가는 거잖아. 어?
이렇게?
그렇지. 하면서, 아니, 아니, 아니. 해봐. 했어. 가만히 있어봐! 이렇게 있어.
아니, 왜? 이렇게 했으면 안 되지. 이렇게 뺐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빼야지.
아니라고!
올라가, 이렇게.
이거 봐. 강하게 주는 수비가 있잖아. 강하게 주는 수비가. 어? 자, 이거 잽 했어. 어? 그냥 강하게 붙어봐. 강하게 붙어 이렇게 붙는 거라고. 이게 강하게 붙어버리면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 어? 약간 떨어졌으면 이렇게 해서 약간 떨어졌으면 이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라고. 오케이? 해봐. 오케이. 자, 해. 잽 하고 돌린 다음에 다시 밑으로 쭉. 쉬워. 그래. 잽을, 잽을 좀, 잽 몸을 이게 축에 너무 좁잖아. 폭을, 이거. 해. 했어. 자, 이걸 돌릴 때 더 크게 돌려. 더 크게. 더 크게. 그렇지, 그렇지. 했어. 이렇게 돌고, 고. 이거 이제 오케이? 떨어졌어? 떨어졌으면 내 발, 볼 발이 가도록 묶고 들어가는 거고. 오케이? 저거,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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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자, 어, 쭉! 자, 해. 또 잽, 길게, 길게. 잽, 하고, 무릎, 오케이. 또, 상 들고, 상 들고. 오케이. 에이, 나 길게 올려야지. 길게. 너무 좁잖아. 야, 조금 활기차게 좀 쳐버린단 말이야. 어, 자, 해, 해, 자, 길게 쭉, 쭉. 야, 힘들다, 씨.
아.